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어, 얘들아 왔어? 따라와.
카메라, 짐벌, 드론 등.
원하는 장비를 빌려 이 모든 걸 경험해봐. 자유롭고 창의적인 기획도 직접. 편집은 어디서 하냐고? 오로지 우리 학부를 위한 곳이야. 아직 놀라긴 일러. 자랑스러운 미영광홍 선배들의 경험담, 꿀팁을 들을 수 있는 동문특강, 실전을 위한 학회별 경쟁 피티, 방중공모전, 코바코 프로그램, 실무특강부터 미영광홍 새 식구를 위한 에스엔에스 소통창구까지 다 경험해봐. 우리의 창의력과 전문성을 길러줄 학회도 있어. 광고토 대왕, 광팔자, 여우광기, 오파, 트리플 에이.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기획부터 촬영, 디자인, 편집까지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래? 학부 내 유일한 축구 동아리 비트도 있어.
혹시 한신영상광고제 들어봤어? 학부생들이 모여 기획부터 연출까지 에스엔에스팀, 영상팀, 프로모션팀, 디자인팀, 고등학생, 대학생 피알팀. 원하는 팀에 들어가 다양한 경험을 쌓아봐. 우리 학부 교수님들을 소개할게. 이성미 교수님, 지원배 교수님. 그 다음으로는 문철수 교수님, 최희상 교수님, 박혜영 교수님, 최한진 교수님이 계셔.
곧 수강 신청이지? 잘 들어봐. 일 학년 공통 과목은 미디어의 이해, 광고학개론, 영상의 이해, 홍보학개론. 이 수업들은 필수로 수강 신청해야 해. 그리고 이 학년 때는 광고 홍보, 미디어 영상으로 두 전공이 나뉘어. 둘 다 이수하면 복수 전공이 된다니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너에게 꼭 맞는 학부 아니야?
배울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꿈꿀 수 있는 이 모든 걸 어디서 경험한다고?
이 모든 걸 어디서 경험한다고?